자, 안녕하세요. 야생티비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도 키우시다 보면은 안시리움은 이제 포기 나누기 하고 씨앗이 있는데 씨앗은 사실 쉽지가 않아요. 쉬운 게 아니기 때문에 이제 포기 나누기 하겠습니다. 이제 요게 이제 불염포라고 그래서 이제 가짜 꽃이고 가운데 요게 진짜 꽃이죠. 이거 씨앗이 맺히는 건데 씨앗 받기가 쉽진 않으니까 오늘은 여러분들 보시면 이렇게 포기가 많이 벌어졌을 때 포기 나누기 하는 거거든요. 어떻게 보시면 이렇게 뺍니다. 빼서 보시면 이렇게 분리가 돼요. 이렇게 분리. 이럴 때는 이렇게 포기 나누기 하시면 그냥 이렇게 찢으세요. 크게 뭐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이렇게 나누시면 돼. 자, 이렇게 나눴잖아요. 두 개 나왔죠? 두 개. 이런 거는 물꽂이 해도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누고 이것도 물꽂이가 되는 거예요. 이것도 물꽂이가 다 삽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그냥 이대로 심으시면 돼. 두 개가 나왔잖아요. 두 개가. 심는 건 뭐 간단하죠. 심는 것까지 보여드릴까요? 흙을 채우고 뿌리가 너무 긴 건 좀 다듬어 주세요. 그래서 상관없습니다. 얘는 고온 다습을 좋아하기 때문에 습도도 좋아하고 온도가 높은 것도 굉장히 좋아하는 애예요. 안시리움은. 약간 이렇게 다듬어서 분갈이 용토를 있습니다. 떨어지지 않게 좀 눌러주시고, 자, 이렇게 끝났습니다. 이렇게 물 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하나 더 해볼까요? 자, 이런 경우도 한번 해볼게요. 포기가 잘 나눠져 있는 거 있고 안 나눠져 있는 거 있는데, 이런 경우는 자, 여기 보세요. 이렇게 하나가 나눠지고, 지금 여기 같은 경우 보시면 지금 여기 있죠, 이런 거. 이런 거는 물꽂이라는 거예요, 이거. 이렇게 띄어서, 자, 여기 이렇게 띄어졌죠. 이거를 심어도 되고, 자, 이번에는 그러면 이제 수경재배 이제 씻었어요. 이렇게 깨끗이 씻습니다. 안시리움을 깨끗하게 씻어가지고 물을 이제 하루 정도 받아놓은 물이나 아니면 정수기 미지근한 걸로 붓습니다. 지금은 무슨 거름 같은 거 주지 마세요. 아직은 아무것도 안 주셔도 됩니다. 그래서 물을 더 완전히 채워서 저기 위에까지, 자, 이렇게 여기 목 부분까지 이렇게 주시면 됩니다. 요 부분까지 완전히 더 잠기면 안 돼요. 좀 많은가요? 많으면 좀 떨어버리시고, 레벨을 지금 요 부분까지, 여기 뿌리 요 부분까지 이렇게 놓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이런 경우는 이제 창가에 두셔도 돼요. 수경재배는 창가에 두셔도 되고, 너무 강한 빛을 받으면 안 되니까 그냥 밝은 창가, 여러분들 그냥 베란다 같은 데 두셔도 됩니다. 가게 같은 데 카페 창가에 두셔도 돼요. 그래서 이제 앰플 같은 경우는 한 달에 뭐 한 번이나 두 번 정도 그냥 여기다가 이렇게 뺐어요. 빼가지고 그냥 한두 방울 정도만 여기다 떨어뜨려 주세요. 많이 주지 마세요. 너무 많이 주시면 여기 이끼가 끼니까 한두 방울 정도 이렇게 해서 한두 방울 정도 이렇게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알갱이 같은 경우는 많이 주지 말고, 이게 지속성이라서 한 열알 정도 주세요. 열알 정도. 열알 정도 해서 그냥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이거 안 주면은 꽃 잘 안 피거든요. 너무 많아도 못 쓰고. 그래서 밝은 너무 이렇게 강한 햇빛에 나가면 타버리는 것도 있지만은 이끼가 많이 끼니까 요 정도 하시면 됩니다. 자, 함께 해주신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마칠게요.